반갑습니다. 저희 두 곡을 함께할 우리 막밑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맨 처음으로 우리 팀의 최고 연령자 기타의 김도현입니다. 그리고 그의 동기이지만 한 살 아가인 드럼의 남건우입니다. 참고로 저 빼고 다들 화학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무려 화학과 회장단에 빛나는 베이스의 홍현주 그리고 키보드의 박민서입니다. 그리고 저는 보컬을 맡은 이다연이라고 하고요. 아직 준비 중인 것 같은데 음, 두 번째 멘트로 준비를 했던 건데 <clears throat> 제가 작년 기수로 여소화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로 밴드를 시작을 했었거든요. 일 년이 지나니까 무려 술 없이는 무대에 오르지 못하는 어엿한 보컬이 되어서요. <laughs> 오늘도 세 캔을 까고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술기운이 잔뜩 묻은 이 무대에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첫 번째 곡은 한로로의 먹이사슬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선배들이 공연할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그냥 즐겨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곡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박수 주세요.
하늘을 날아다니는 한로로 햇빛을 피고 외로운 순간들은 가려진 눈길을 삼켜 어디서도 씹어보는 더러운 가슴 따스하게 녹여있던 입맞춤들도 웃음으로 가득 채운 이곳은 피투성이 우리들이 매달려 있네. 춤추는 천천히 비명소리 높이 넘어지는 덕이 되어가 오늘을 먼 속에 끝이 없는 전쟁 속에 감긴 실수는 자랑스럽게 쌓여나가는 내일로 같이 또 내일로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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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쓰러져가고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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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내일로.
손머리 위로 신호하며 흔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시간이 어울리지 않아. 춤추는 차라리 연기면 소리 높이 어제는 다시 태어나 오늘을 보고 웃어돼. 끝이 없는 전쟁 속에 남긴 실수는 자랑스럽게 쌓여가는 도전의 한 번 더 도전의 러 러 러 러 러 쓰러져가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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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도전의 러. Say oh yeah, say oh yeah, say oh.
제가 그 뭐지 긴장을 하면 몸을 발발발발 떨어요. 리허설 때 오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리허설 때 후드를 뒤집어 쓰고 벽을 보면서 벽을 보면서 불렀었거든요. 근데 맥주 세 캔이면 이 정도의 텐션을 낼 수 있다. 그죠? 만약에 여소아 신입생이신데 너무 긴장이 돼서 무대를 못 하시겠다 싶으면은 맥주를 드셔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추천을 드리면서 저희 여소아의 막밑에 무려 객원 세션이 추천되셨는데요. 여러분 박수 한번 드릴게요. 저희 기타의 장다함 씨입니다. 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무대 완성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던 여소아 뉴비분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혹시라도 오늘 무대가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했다 싶으시더라도 우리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 다음 학기에 엠티에서 또 술자리에서 같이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마지막에 엄청 어울리는 곡이거든요. 그냥 그냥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수 주세요.
이대로 넌 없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처음 노래를 노래하네. 마치 찬란한 지옥에 있는 것 같아. 툭 떨어진 한마디에 눈부셔도 어째서인지 들리지는 않아. 넘어진 건물 속 불빛들은 저 회색 속에 가득 잠겨있어. 많은 걸 바라지는 않아. 우리 마지막일지 몰라도 오직 너와 나 둘이서. 나는 그리 멀리 있지 않아. 너만 너지 않기를 바래. 아픔도 한참 지나면 시드니까 시드니까 말야. 돌아오기 힘들 거라던데도 어째서인지 들리지는 않아. 넘어진 건물 속 불빛들은 저 회색 속에 가득 잠겨있어. 많은 걸 바라지는 않아. 우리 마지막일지 몰라도 오직 너와 나 둘이서. 하나 둘 셋. 너와 너와 나 그녀가 펼치는 거울만 이런 맘 잠들지 못하는 너무나 막연한 그녀 눈빛이 내 불방울만 이런 맘 잠들지 못한 넘어진 건물 속 불빛들은 저 회색 속에 가득 잠겨있어. 많은 걸 바라지는 않아. 우리 마지막일지 몰라도 오직 너와 나 둘이. 넘어진 건물 속 불빛들은 저 회색 속에 가득 잠겨있어. 이 밤 속 밝은 빛을 태워 그게 마지막일지 몰라도 오직 너와 나 둘이서.
엄청 큰 박수! 박수! <laughs> 여러분 공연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